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써보고 정말 순해서 극찬했던 KTW의 토너패드 리뷰를 가져왔는데요. 사실 이 브랜드가 저한테는 생소했기 때문에 좀 사용 전에 괜찮을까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며칠 써보니까 순하기도 순하고 촉촉한 사용감이 만족스러웠던 토너패드였습니다. 며칠 전 제가 호캉스에 갔을 때도 이 제품을 챙겨갈 정도로 정말 잘 쓰고 있는데요. 세안 후에 첫 단계 피부에 닿는 순한 저자극 화장품을 찾으시거나 또는 간단한 수분팩으로 활용하기 좋은 토너패드를 찾는다면 추천해드립니다. 퓨어 라이스 워터 밀키 토너는 보습에 탁월한 쌀겨수 30%를 함유하여 촉촉한 윤기와 맑은 피부로 가꾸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패드는 7cm로 닦는 토너, 수분팩으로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이렇게 순해 보이는 용기에 담겨져서 오는데요. 이 토너 패드가 좀 특이한 게 이렇게 살짝 베이지빛을 띠는데 이 패드가 바로 표백 처리를 하지 않은 모카씨가 그대로 보이는 자연 그대로의 모카손 패드라고 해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거즈처럼 짜인 조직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바로 microcel이라고 해서 이 에센스를 꽉 붙잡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살짝 울퉁불퉁한 토너 패드인데 피부에 닿았을 때 전혀 자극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자극 없이 촉촉한 거를 볼 수 있는데요. KTW 토너 패드는 세안 후에 미처 닦이지 않은 피지와 폼클렌징 메이크업 잔여물을 한 번 더 지워주어 이중 클렌징을 할 수 있는데요. 아침 세안 후에 사용해 주었기 때문에 잔여물은 묻어나오지 않지만 좀 더 개운한 마무리와 보습감을 느낄 수 있고 이렇게 토너팩으로도 활용 가능하답니다. 이 밀키 토너 패드가 순한 이유는 바로 EWG 등급의 저자극 패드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같이 민감한 피부도 부담없이 쓰기 좋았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부분팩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닦는 토너뿐만 아니라 촉촉한 수분팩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환경을 생각한 용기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용기를 싸고 있는 필름은 이지필 필름이라고 해서 손쉽게 제거가 가능하고요. 나머지는 플라스틱에 배출하면 된답니다.
여기까지 민감한 피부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토너패드 KTW 퓨어 라이스 밀키 토너 후기였습니다. 세안 후 내 피부에 닿는 첫 번째 단계의 토너패드를 찾으시거나 또는 요즘에 너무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빠르게 수분을 충전하거나 그리고 저녁 세안 후에 수분을 충전하고 싶거나 또는 진정시키고 싶은 피부에 부분적인 수분팩으로 활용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도 만나요.